大家好，
大家好，여러분 안녕하세요. 저희는 파고다의 통통 튀는 중국어 강의를 맡고 있는 윤예람입니다.
李明金。
민지 선생님, 요즘은 중국에 가는 사람도 정말 많고 중국어를 배우려는 사람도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哦，嗯，是啊，学习汉语的人真的很多。
음, 네, 정말 많죠.
嗯，
그런데 아직도 대부분의 사람들이 중국어는 배우기 어려운 언어라고 생각하는 것 같은데 정말 그런가요?
哦，不是不是，学习汉语真的不难。今天不妨你也来试一试。
네, 여러분 지금 이 시간만큼은요 모든 걸 잊고 무작정 한번 저희를 한번 따라해 보세요.
嗯，
중국어가 얼마나 재미있고 쉬운 언어인지 아실 수 있으실 거예요.
有意思，容易。
그럼 민 선생님 우리 한번 시작해 볼까요?
好啊，嗯，今天我们来谈点什么呢？
음. 아, 어떤 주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냐고요?
嗯，
음, 아무래도 요즘은 하루에 커피 한두 잔 안 마시는 분 찾기 힘들잖아요.
嗯，是啊。
음, 중국 커피숍에 가서 아메리카노를 주문해보는 방법을 연습해보는 건 어떨까요?
哦，美式咖啡。
아, 美式咖啡가 아메리카노라는 뜻이군요.
嗯，美式咖啡。
네, 다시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好的，美式咖啡。
아, 미국식 커피.
嗯，哦，有意思吧？
재밌네요. 네, 그럼 저희가 한번 중국 커피숍에 갔다고 생각을 하고 아메리카노를 한 잔 주문해 볼게요.
好的，
네, 자, 제가 먼저 한번 해볼까요?
好，
네, 来一杯美式咖啡。
来一杯美式咖啡。
그쵸? 来주세요.
嗯，
一杯 한 잔의 美式咖啡 아메리카노가 되는 거겠죠. 네, 민 선생님 한 번만 더 해주실까요?
嗯，很好。好，来一杯美式咖啡。
네, 그런데 요즘 커피숍에 가서 아메리카노만 마시지는 않잖아요, 사실.
嗯，
그죠? 또 맛있는 거 있잖아요.
嗯，
민 선생님 뭐 좋아하세요?
嗯，我喜欢拿铁。
라떼 좋아하시는군요.
嗯，
어, 카라멜, 카라멜 라떼 진리죠.
哦，
정말 맛있잖아요. 그러면 우리 라떼 한번 주문해 볼까요?
好 的，来一杯拿铁。
어떻게 하죠? 그쵸? 우리가 来一杯가 한 잔 주세요라는 뜻이라는 걸 배웠으니까 이 뒤에 라떼라는 음료만 붙이면 주문이 되는 거겠죠.
嗯，嗯，好，好的，来一杯拿铁。
한 번만 다시 부탁드릴게요. 그쵸? 그러면 우리가 이제 来一杯 뒤에 원하는 음료만 넣으면 어떤 음료든지 주문이 가능하겠어요.
当然，
와, 그러면 우리가 주문하는 법을 배웠으니까 맥도날드에 가서 햄버거를 주문하는 것도 문제 없겠어요.
嗯，
그죠?
当然，嗯，
음, 맥도날드를 뭐라고 하죠, 민지 선생님?
麦当劳。
아, 麦当劳.
嗯
정말 입에 착착 붙네요. 그죠?
嗯，
그럼 햄버거는 뭐라고 하죠?
很简单哦，汉堡包。
네, 다시 한번.
嗯，汉堡包，
와, 汉堡包,麦当劳,美式咖啡. 한국어랑 정말 비슷해요.
是吧？ 很有意思，
어, 원래 이렇게, 이렇게 쉽고 재밌는 언어였나요?
真的。
네. 그러면 우리가 맥도날드에 갔다고 생각을 하고 햄버거 하나를 주문해 볼게요. 민지 선생님.
好的，来一个汉堡包，
오, 来一个汉堡包.
一个不是一杯，嗯，
음. 그쵸, 여러분. 우리가 방금 한 잔이 一杯라고 배웠었죠. 그런데 햄버거를 잔으로 마시진 않잖아요. 그죠?
一个，嗯嗯哦，
물론 마시는 분도 계시긴 계세요. 그죠? 하지만 마시진 않으니까. 그죠? 그러면은 햄버거는 무조건 한 개라고 말을 해야겠죠.
嗯，
다시 한번 해주시겠어요?
好，来一个汉堡包。
그쵸? 그런데 민지 선생님, 우리가 햄버거를 먹으면 목이 너무 막히잖아요.
嗯，哦哦，呵呵呵， 嗯，
그죠? 네, 이럴 때 우리 뭐 마시죠?
可乐，嗯，
여러분, 들으셨어요? 可乐. 이게 바로 콜라라는 뜻이에요. 그러면 콜라 한 잔 주세요. 우리 너무 쉽게 말할 수 있겠죠. 어떻게 하죠?
哦，你也可以哦，来一杯可乐。
음? 그쵸. 来一杯可乐 해주시면 되는 거겠죠.
嗯，是啊，嗯，
그런데 사실 음식도 그렇고 음료도 그렇고 종류가 한두 개만 있는 건 아니에요.
啊，对呀。
그죠? 햄버거만 해도 얼마나 많아요.
等一等，等一等，麦当劳的汉堡包非常多，比如说板烧汉堡、巨无霸、麦香鸡、麦香鱼。
어, 어, 그래요. 응, 어, 어, 네.
<laughs> 哦，嗯嗯
여러분, 당황하지 마세요. 당황하지 마세요. 아무리 많은 종류가 있어도 이럴 때 유용한 표현이 있죠.
嗯，哦，那是什么？
바로 이거 주세요. 혹은 저거 주세요가 있잖아요.
啊，
그죠? 음, 그러면은, 그쵸?
嗯，老师真聪明。
<laughs> 그러면 이거를 중국어로 뭐라고 하죠?
嗯，这个，
저, 다시 한번 해주시겠어요?
这个，
그쵸? 그럼 저거는 뭐라고 해요?
那个，那个，
다시 한번. 그쵸, 여러분? 这个가 이거라는 뜻이고 那个가 저거라는 뜻이니까 그럼 이거 하나 주세요. 뭐라고 하죠?
来一个这个，
저거 하나 주세요.
来一个那个。
여러분, 이제 어디에 가셔도 그림만 보고 이거 주세요, 저거 주세요 말할 수 있겠죠?
当然，云兰老师很聪明。
음, 음, 너무 쉽죠?
嗯，
그럼 이제 우리가 지금 당장 중국에 가도 햄버거랑 콜라 정도는 시킬 수 있으니까 굶을 일은 없겠어요. 그죠?
当然，欢迎大家，欢迎大家来中国。
음. 어, 지금 막 당장 가고 싶지 않으세요?
嗯，
네. 자, 여러분 어떠세요? 아직도 중국어가 어렵다고 느껴지시는 분 손 한번 들어보시겠어요?
哦，没有。
어, 有吗? 어, 없어요. <laughs> 없죠, 그죠?
哦，
여러분, 보세요. 제가 중국어는 정말 쉽고 재미있다고 말씀드렸었죠?
有意思吧？
음, 여러분, 떠오르는 중국어, 재미있는 중국어 피하지 마세요.
嗯。
네, 지금까지 파고다의 통통 튀는 중국어 강사 윤예람이었습니다.
丁明金，谢谢大家，再见。
再见。